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. 아, 아기 잘도 잔다.
잘 부른다.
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돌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. 구주 나셨도다. 구주 구주 나셨도다.
이야.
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 보고 찾아와 끝 어, 경배 드렸네. 구주 나셨도다. 구주 나셨도다.
이야.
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. 구주 나셨도다. 구주 나셨도다. 아멘.